안녕하세요. 신정종합설비입니다. 아랫세대 배관 누수로 하수관 슬리브 틈새 누수로 욕실 방수 처리 작업, 욕실을 사용하면 누수가 발생합니다. 예, 욕실 구조는 이렇고요. 욕조 배수계통, 바닥 유가계통, 세면대 배수관, 변기 오수관, 타일 방수 처리. 잘 보면 균열이 많아요. 예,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욕실 방수 처리 작업 다 완료했고요. 예, 욕조 배수계통 배수 교체됐고, 바닥 유가 내부 방수 처리, 욕조 측면은 타공해서 내부 점검 진행됐고요. 세면대 배수관 조인트 방수 처리, 양변기 탈거해서 오수관 조인트 방수 처리, 유가 내부는 이제 하수관이 막혀서 통수 작업이 같이 진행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코너 실리콘, 타일 방수 처리. 타일이 들뜬 부분은 이제 줄눈 쪽에 방수 처리 포함해서 줄눈 방수 포함해서 투명 실리콘 작업까지 같이 돼서 진동 같은 걸로 해서 줄눈이 파손되지 않게 같이 처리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